사랑과 평화다 삼 권 제오 장. 바다가 나를 삼켰다 토해냈다. 뚜이호아 해변에서 휴양하다. 작전 중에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되었다. 이번 작전을 마치고 철수하면 우리 중대는 삼 박 사 일 동안 뚜이호아 바닷가로 휴양을 간다고 했다. 참으로 반가운 희소식이었다. 나는 수영은 못하지만 바다에 가서 때를 홀라당 밀어 태평양 바다에 띄우겠다는 생각이 먼저 떠올랐다. 휴양 날짜가 선포되자 전우들은 이번 휴양을 가게 되면 외박이 허락되는지가 무엇보다도 궁금해 입을 벌렸으니 전쟁터의 사나이들은 참을 수 없는 성욕을 해결하는 것이 그들의 큰 희망거리였다. 옆 병사는 자나 깨나 그놈의 여자, 여자가 무엇인지 하고 한마디 한다. 자기는 군대 오기 전에 여자 때문에 신세 망했다고 말하며 베트남 여자도 마찬가지니 외박 나가면 조심하라고 가슴 뜨끔하게 한마디 한다. 자기가 사랑치 않은 자가 변하면 상관이 없건만 죽도록 사랑한 자가 변하면 문제인 것이다. 그때는 피차 팔백 번뇌를 하게 된다. 사랑으로 일어난 문제는 세상의 그 어떤 문제보다도 크고 골치가 아픈 사건들이다. 사랑은 좋지만 또 사랑은 무서운 것이다. 지구촌에 사랑 때문에 잘된 사람도 많거니와 사랑 때문에 망한 사람도 너무나 많다. 사랑에 대한 고통은 그 어떤 고통보다도 상처가 크고 충격도 크다 하겠다. 철 모르고 어렸을 때 사랑하다가 인생이 성장하기도 전에 사랑으로 인한 고통과 번뇌의 병을 앓게 된다. 사랑으로 인해서 일어난 병은 잘 낫지도 않고 결국 신음하다가 청춘의 해를 각종 고뇌로 넘기게 되고 만다. 고로 사랑은 인격 성장, 육신 성장, 정신 성장, 행동 성장한 후에 온전한 진리를 깨닫고 창조주가 인간에게 준 사랑의 법칙이 무엇인지 깨닫고 하나님이 짝지어준 사랑의 배필을 찾아 사랑해야 참되고 이상적인 사랑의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다.
인간이 창조주를 사랑치 않고 우상들을 섬기고 물질과 이성과 명예 등 세상을 더 사랑하여 육도 영도 망하게 된다. 절대자의 사랑으로 평화가 이루어지고 인생 사는 맛이 나고 그 희망이 영원하다. 드디어 우리 중대는 밀림 속 산악작전을 마치고 부대로 철수했다. 오늘부터 삼 박 사 일 동안 뚜이호아 해안으로 그리도 바라던 휴양을 가게 되어 모두들 꿈에 부풀어 있었다. 전쟁터에서 지친 몸들을 추스르기 위해 마음 푹 놓고 쉴 수 있는 휴양기간이 있다니 꿈만 같았다. 바다를 끼고 우리는 기념사진을 찍었다. 군대 휴양지라 민간인들은 출입 금지 지역이었다. 남진하 해안 전투지역이라 오염도 안 되고 정말 바닷물이 깨끗했다. 그런데 휴양소라지만 특별한 시설이 없고 막사 몇 군데만 말집처럼 서 있고 모래사장 해수욕장만 덜렁 펼쳐져 있었다. 사전에 기대했던 것보다 시설이 안 되어 있어 실망도 컸지만 우리는 지친 몸을 푹 쉬게 하는 것만이 목적이었으니 상관없었다. 휴양지로 온 병사들을 지켜주는 부대들이 있어 우리는 불침번만 서고 야간 외곽 근무는 없으니 무엇보다도 편했다. 민 중대장은 우리 삼중대가 전과도 많고 평소 작전을 많이 하는 기동 타격 중대라. 특별히 기분 전환하라고 연대장님이 휴양을 보내준 것이다. 짧은 기간이지만 푹 쉬었다 돌아가서 다음 작전에서도 대전과를 또 세우자. 라고 말했다. 며칠이나마 피로했던 몸과 마음을 풀고 푹 쉴 수 있는 장소였다. 망망한 이 바닷물이 내가 살고 있는 내 조국까지 닿아 있다고 생각하니 더욱 감격스러워 바닷물을 만져보고 몸을 담가보았다. 모두 망망한 바다 수평선을 바라보며 수천 만리 떨어져 있는 고국 땅을 그려보는 순간이었다. 그 얼마나 고국이 그리운지, 그 얼마나 부모, 형제와 애인이 보고 싶은지 말로 표현할 수 없고 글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리운 마음들이었다. 내 옆에 전우들은 고국의 애인을 두고 왔기에 서로 심정이 통하여 고향의 애인과 처자식 사진까지 꺼내어 놓고 이국 땅에서 밤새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한다.
병사들은 애인의 사진을 실물이라도 보는 듯이 보고 싶을 때마다 수시로 꺼내어 본다. 그러다가 옆에 병사에게 들키면 애인 자랑을 시작한다. 옆 전우들은 수시로 나에게 자기 애인 사진을 보여주며 어떠냐고 물어보곤 했다. 정말 멋있고 예쁘다고 말해주면 병사들은 사진보다 실물이 더 낫다고 흔히 말한다. 그리고 내게 처제나 여동생을 꼭 소개해주겠다고 말들 했다. 이럴 때마다 나는 순진한 집토끼처럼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다. 이들은 실제 얼굴은 못 볼지라도 자기 애인 이야기를 실컷 하면 그래도 보고 싶은 마음들이 풀리는 것 같았다. 잠언 사십 권. 삼백삼십일. 많이 행한 자는 성공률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다. 고로 자신 있으니 더 행하여 성공한다. 삼백삼십이. 자신이 없는 자들을 보면 그만큼 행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고로 성공률도 낮다. 삼백삼십삼. 그동안 많이 행하여 많이 쌓아놓은 자는 의심이 생겨도 자기가 행해놓은 것을 가지고 의심을 물리친다. 삼백삼십사. 조금 행하여 조금만 쌓아놓은 자는 의심이 생기면 해놓은 것이 없으니 의심을 떨치지 못하고 그만둔다. 삼백삼십오. 땅을 팔 때 상대가 계약금을 조금 걸어놓으면 혹시 상황이 돌아가면 안 사려나 하고 의심하게 된다. 그러나 상대가 계약금을 많이 걸어놓으면 혹시 상황이 돌아가도 의심을 안 한다. 삼백삼십육. 물도 조금 흘러가면 가물어서 말라버릴까 의심한다. 많이 흘러가면 가물어도 마를까 의심하지 않는다. 삼백삼십칠. 월명동 약수를 먹을 때도 식기도 하듯 음식에 소금 뿌리듯 예의상 조금만 기도하고 먹으면 배가 터지도록 마셔도 병이 안 낫는다. 진정으로 기도하고 나을 만큼 먹어야 된다. 진정으로 기도하고 믿고 먹는 자들만 나으라고 기도해 놓았다. 삼백삼십팔. 많이 하면 누구에게나 표적이 따르게 되느니라. 삼백삼십구. 많이 하는 것이 답이니라.
삼백사십. 지금은 휴거 때이니라. 휴거에 대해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많이 행할 때이니라.